하! 하! 야! 곤잘레스! 우와! 고잘레스! Ladies and gentlemen, 쉽고 재밌게 요리하다 쉽재! 오늘 해볼 요리 슬라이더 and 밀크쉐이크. 슬라이더란 무엇인가? 어, 슬라이더 이거 처음 듣는데? 야구 이거 슬라이더 아닙니다. 그러면 뭐냐? 슬라이더란 한 입 내지 두 입 크기의 정도 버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닝빵으로 만든다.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재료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햄버거니까 어, 갈색으로. 첫 번째는 일단 빵, 양파, 어니언, 베이컨. 첫 번째 종류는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게 이제 일반 슬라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빵, 모닝빵으로 들어갈 거예요. Good morning, morning 빵. 그 다음에 <laughs> 양파, 양파 들어갈 거고, 그 다음 베이컨, 이렇게 베이컨, 밑에 패티 위에 치즈가 얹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는 패티 치즈, 패티 치즈 더블로 갈 거예요. 더블로. 육즙 짤짤, 고기 짤짤, 이렇게 고기 치즈로만 이루어진 슬라이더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 이름을 제가 정했는데, 치즈가 녹으면서 이렇게 고기를 감싸는 이렇게 치즈 감싼 패티, 그 다음 치품패, 아니, 아니지, 패품치. <laughs> 패티를 품은 치즈, 패품치. 밀크쉐이크를 한다고 했는데, 밀크쉐이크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하나, 우유 하나, 믹서기, 이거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소스를 또 만들 건데, 버거 하면 또 소스 아닙니까? 소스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요네즈, 케찹, 머스타드, 딱 이 세 종류만. 끓이지 마요. <laughs> 재료 소개는 끝났으니 빨리 먹어봐야겠네요. 빨리 빨리 갑시다.
아, 돌았고.
자, 오늘의 요리 슬라이더를 이제 해볼 건데, 슬라이더는 패티를 만들 때 고기를 써야 되는데 다진 고기를 써야 되잖아요. 다진 고기를 쓰려면 이제 뭐 고깃집 가서 그냥 다진 고기 달라 하면 돼요. 있으면 그냥 다진 걸 쓰고, 저희는 이렇게 호주산 다짐육을 샀어요. 호주산 다짐육. 이제 근데 이거를 내가 패티로 만들 때 계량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거에 대비해서 저희가 집에들 흔히 있는 종이컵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계량하는 거를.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 다섯, 여섯, 몇 컵 했죠?
그거 다섯 컵째인가?
다섯 컵.
다섯 컵 하면 되겠네요.
응.
자, 고기를 이렇게 볼에다가 모아줄 거예요. 볼에다 모아줘서, 뭐 당연히 스테이크에서도 보셨다시피 이제 고기는 한 시간 정도 실온에서 밖에서 내주셔야 되고요. 처음으로 이제 빵을 구워줄 거예요. 빵을 빵을 먼저 모닝빵을 썰어서 빵을 이렇게 크기로 반을 썰어서 위에 빵, 밑에 빵 나눠줄 거예요. 이제 양파를 썰어줄 거예요. 네 개 기준 양파 반 개, 두 개 기준 반에 반 개. 양파를 채 썰어서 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고기가 있겠죠. 고기는 간을 해서 잘 버무려 줄 거예요. 간을 할 때는 소금, 후추로만 간을 해줍니다. 고기가 많으니까 소금 간을 많이 해야겠죠. 고추, 패티를 버무려줘요. 자, 고기를 이렇게 뭉쳐줘서 공기를 빼줄 거예요. 공기를 이렇게 패티 사이사이에 공기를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나중에 고기가 안 갈라지죠. 패티가 안 갈라져요.
힘들어 그거.
<laughs> 게임들. 자, 이렇게 공기를 빼주고 옆으로 빼놔줄게요. 이제 잘라놓은 빵들을 구워줄 거예요. 빵들을, 모닝빵을 그냥 먹어도 맛있게 준비해놓은 재료들 순서를 말씀드리면 빵, 베이컨, 양파 순으로 구워줄 거예요. 불은 약하게 빵들을 구워줘요. 그냥 팬에 아무것도 두르지 않고 빵만 구워줘도 돼요. 노릇노릇하게 나오게 빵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다음으로 베이컨을 구워줄 건데요. 베이컨은 많을수록 맛있으니까 기름이 이렇게 쫙쫙 나오게 <laughs> 베이컨들을 반으로 잘라줍니다. 배로 많아지겠죠? 많으면 좋아요. 베이컨 나온 기름에 양파를 구워줄 건데 베이컨이 얇으면 기름이 많이 안 나오니까 기름을 조금만 둘러서 양파를 볶아줄게요. 기름 한 바퀴만 둘러주세요. 양파 넣어주세요. 딱딱해진 양파들을 숨을 팍 죽여줄 거예요. 소스를 <laughs> 만들어줘야겠죠. 마요네즈, 케찹, 머스타드. 집에서 피자를 먹고 피클을 같이 먹잖아요. 피클 조금 남았다. 오! 피클 냉장고에 있는데 들고 와주시면 돼요. 피클을 다져줄 거예요.
다져서 소스통으로. 집에 있는 스푼, 집에 있는 마요네즈 한 스푼 가득, 케찹 반 스푼, 그냥 머스타드예요. 허니 아니에요. 반에 반 스푼, shake shake, 소금 톡. 아까 만들어둔 패티를 구울 건데 빵 크기가 이만하다고 해서 패티를 이만한 걸 하면 패티가 구워, 구워지면서 쪼그라드니까 약간 패티보다 조금 크게 계산을 해서 구워줍니다. 고기를 구우니까 기름을 세 바퀴 정도 둘러줍니다. 패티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어, 바로 힘들어요. 불은 약하게 해서 천천히 데펴주면 돼요. 여기에 치즈를 그대로 올려서 녹여줄 거야. 치즈로 됐다! 따따따따따따따. 사랑해요 케이팝, 사랑해요 연애가 좀. 빵에 소스를 발라줄 거예요. 소스는 많이 바르면 맛있어요. 소스는 빵 윗부분에. Let's go plating. 햄버거 완성. Success. 이제 밀크쉐이크를 만들어 보겠어. 밀크쉐이크 재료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and milk. 두근두근 아이스크림. <laughs> 비율을 이 대 일 비율로 아이스크림 하나 다 우유를 넣어주겠습니다. 끝! 별거 없어요 뭐. 밀크쉐이크 다 됐습니다. 완성입니다. 자, 이게 페품치 더블 치즈 치즈 슬라이더, 더블 치즈 슬라이더. 이렇게 더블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더블은 패티, 치즈, 베이컨 이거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먹을까요?
예.
잘 먹겠습니다.
오,
아,
Good.
이 세상 맛이 아니다.
아, <laughs> 이거 멘트를 쳐야 되는데 맛있어서. 이제 먹어볼 거는 일반 슬라이더, 그냥 야채 들어간 슬라이더예요. 패티, 베이컨, 양 양파 순으로 <laughs> 들어가 있...
<laughs> 아, 들어와야지.
아, 이, 이거 빼줘요, 이거 빼줘요.
아, 넣을 거야.
아, 빼줘요! 아, 맛있네.
아, 맛있다.
음식평은 먹고 하겠습니다. 진짜 팔아야 된다, 인정?
인정.
<laughs> 와, 다 먹, 다 먹었습니다. <laughs> 다 먹었고요. 클린하게 비었네요. 파티 음식으로 추천해요. 슬라이더 and 밀크쉐이크. 쉽재?